안녕하세요, 학생 여러분. 우리가 지난 시간에 마지막으로 로봇을 움직이기 위해서 명령어를 만들고, 이 명령어를 만든 다음에 이 명령어를 로봇한테 내려보내기 주기 위한 기본적인 구성을 다 했는데요. 여기 화면에 보이시는 대로 여러분들 아마 명령어를 똑같이 만들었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조약 모드라는 이 명령어 블록을 옮겨다 놓고 BC 포트에 연결되어 있는 두 개의 모터를 제어하는 명령어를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고, 지금 현재 로봇에 USB 케이블을 연결해서 이렇게 로봇의 포트에 연결되어 있는 이런 것들이 화면에 보이는 이 상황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 이 로봇이 켜져 있고요. 이 로봇에 여러분들께 BC 포트에 각각 BC 포트에 이 모터 두 개가 각각 왼쪽과 오른쪽에 연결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이 USB 케이블이 여기에 로봇에 여기에 PC 포트에 연결이 돼 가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이렇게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연결된 모습이 보이고요. 우리가 이제 이 프로그램을 로봇으로 내려보내 줄 건데, 그 전에 이 프로젝트 이름을 먼저 바꿀 거예요. 이 기본적으로 디폴트 값은 이 좌측 상단에 보시면 프로젝트 밑에 프로그램이란 이름으로 되어 있는데, 이 프로젝트는 책의 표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밑에 있는 프로그램은 책 표지 안에 들어가 있는 책의 내용의 각 장의 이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프로젝트 이름을 프로젝트 저장을 통해서 바꿀 건데요. 이 프로젝트 저장을 눌러보시면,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파일에 프로젝트 저장을 누르면 이제 저장할 수 있는 창이 뜨는데, 편하게 바탕화면을 선택하시고요. 여러분들 학번으로, 선생님은 1학년 0반 0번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저장을 누르시면 이제 이 프로젝트 이름이 바뀝니다. 아까는 프로젝트라고 되어 있었는데 지금은 아마 학번으로 바뀌었을 거예요. 자, 이제 이 프로젝트 이름을 바꿔놓고 이 여러분들이 만든 프로그램을 로봇한테 내려주는 일만 남았는데, 내려줄 때는 여러분들 이 오른쪽 하단에 하드웨어 페이지에 가면 여러분들 EV3라고 빨강색으로 돼 있는 것 밑에 이런 식으로 아래로 화살표 되어 있는 요게 있습니다. 요거를 누르시면 로봇에서 드르륵 소리가 나면서 다운로드가 된 걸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들어볼까요 한번? 자, 들리셨죠? 이런 소리가 들리면 이 로봇으로 여러분들이 만든 요 프로그램이 다운로드 간 거고요. 자, 그럼 이제 이걸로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이 내용들은 원래 지난 시간에 했던 걸 살짝 복습을 하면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제어 모드에 조향 모드에 양쪽 BC 모터를 제어하기 위해서 우리는 지금 요러요러한 옵션들을 바꿨습니다. 우리가 바꾼 옵션들은 이렇게 1초 동안 움직이고 직진으로 40의 파워로 직진이 끝나면 브레이크를 잡아서 멈추게끔. 자, 이거를 움직이는 장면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이 만든 프로그램을 찾으려면 어디를 가냐면요. 자, 이 로봇에 보시면 여기 이제 두 번째 탭에 탐색기 탭이 있죠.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만든 이름으로 이게 프로젝트가 있을 거예요. 선생님도 1빵빵빵빵으로 프로젝트가 있고요. 이 폴더 표시에서 가운데 있는 선택 버튼을 누르면 이 프로젝트 밑에 프로그램이라고 여러분들이 아까 만들었던 그 프로그램이라고 돼 있는 이름이 바로 보일 거예요. 방향키를 밑으로 내리셔서 그 프로그램을 선택한 다음에 이제 가운데 있는 버튼을 누르면 로봇이 움직일 겁니다. 우리 아까 1초 동안 움직인다 그랬으니까 한번 볼까요? 자, 여러분 책상 위에 트레이닝 매트가 있으니까 거기에 놓고, 자, USB 케이블을 뽑고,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로봇이 이렇게 있죠? 자, 이렇게 놓고 버튼을 누르면 움직이죠? 한번 더 해볼까요? 이렇게 놓고, 자, 이렇게 움직이는 거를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직진하는 걸 다 했는데요. 우리가 처음에 이 로봇을 움직이기 위해서는 뭘 하기로 했었냐면 단순하게 직진이 아니라 여기 있죠. 자, 이렇게 가기로 했어요. 먼저 로봇이 앞으로 직진을 하고 다시 후진을 하고 다시 앞쪽으로 직진을 하는, 우리는 이런 걸 하기로 했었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걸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볼지 고민을 좀 하셔야 될 거예요. 지금 보시면 우리가 1초 동안 움직인다고 돼 있는데 이 1초 동안 움직이는 거를 만일에 모터 파워를 이렇게 줄인다 그러면 움직이는 양이 분명히 줄어들 겁니다. 1초 동안 움직이는데 1초 동안 빨리 가느냐? 빨리 가면 멀리 가겠죠? 근데 1초 동안 천천히 가면 멀리 못 가겠죠. 그리고 이 로봇은 배터리로 작동을 하기 때문에 오랜 시간 쓰다 보면 배터리의 양이 부족하면 같은 1초라고 해도 모터가 조금 천천히 돌아서 같은 거리를 가지 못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로봇을 제어하는 가장 정확하고 좋은 방법은 여기서 각도로 바꾸는 거예요. 각도로 바꾸면 모터 파워에 상관없이 무조건 이 각도만큼을 가야 돼요. 그래서 60, 뭐 파워를 100으로 하던 아니면 30으로 24로 하던 무조건 이 거리만큼 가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시간보다는 이렇게 각도로 제어하는 거를 연습하시는 게 더 편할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까 동영상에서는 로봇이 직진을 하고 그 다음에 다시 후진을 하고 다시 직진하기로 했죠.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여러분들?
자, 고민을 좀 해보시면 좋을 텐데, 여러분들 여기는 명령어 블록을 계속 옆으로 붙여놓으면 순서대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먼저 보시면 우리가 지금 각도로 요만큼 가기로 해놓고 그 다음에 후진을 해야 되잖아요. 그럼 갔던 거리만큼 그대로 후진하기 위해서는 여기서 똑같은 명령어 블럭을 이렇게 만들어서 각도로 동작해서 파워는 상관없고요. 여기서 이제 얘를 파워 상관있죠. 후진해야 되니까 죄송합니다. 파워를 마이너스 쪽으로 바꿔놓고 이렇게 놨어요. 그럼 지금 여기까지 하면 어떻게 되냐면 로봇이 직진을 하고 파워 24로 360도만큼, 그래서 여러분 여기서 헷갈리지 말아야 될 게 360도라고 하는 게 뭐냐면 이 바퀴가 한 바퀴를 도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한 바퀴를 도는 게 360도입니다. 로봇이 이렇게 도는 거랑은 별개예요. 자, 360도를 앞으로 가고요. 그 다음에 후진으로 뒤로 45의 파워로 오고 다시 앞으로 가야겠죠. 그럼 다시 이렇게 똑같이 각도로 해서 파워 50으로 해볼게요. 이렇게 되면 천천히 앞으로 갔다가 좀 빨리 뒤로 왔다가 더 빨리 앞으로 가는 이런 프로그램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시 밑으로 내려보내면, 지금 다시 아까처럼 내려보내면 여러분들 여기에 똑같은 프로젝트 이름으로 아까 만든 프로젝트에 덧입혀져요. 자, 조금 전에 소리 들으셨죠? 다 됐고요. 이제 이거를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에 자, 로봇이 있죠? 자, 똑같이 아까 우리가 마지막으로 실행을 시켰으니까 여기 최근에 실행시킨 파일 가도, 여기 있네요. 자, 1빵빵빵빵. 자, 밑에 있는 프로그램, 자, 보세요. 가고 빨리 갔다가 좀 저리 갔다가 보셨죠? 다시 한번 멀리서 볼까요? 여기서 갔다가, 자, 이렇게 보셨는데, 자, 우리 친구들이 이제 이 프로그램을 다양하게 바꿔가면서 직진했다가 후진했다가 다시 했다가 시간으로도 해보고 뭐 각도로도 해보고 다양한 방법으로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